구원의 확신 2번 죄사함 받았는가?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꿈나무들, 지옥 갈 모든 죄에서 자유를 주신 분은 곧 누구신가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지요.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율법에 의한 죄의 멍에를 다시는 이제 매지 마세요. 율법에 의한 어떤 죄도 예수님께서 자유케 하셨고 해방시켜 주셨어요. 큰 죄니 자살죄니 하면서 교묘하게 속이는 계율에 더 이상 속아 넘어가지 마세요. 지옥 갈 죄는 큰 죄 작은 죄가 없어요. 예수님은 지옥 갈 모든 죄를 전부 용서해 주셨어요. 이제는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마음껏 누리세요. 지옥 갈 모든 죄로부터 해방시켜 주셨어요. 갈라디아서 5장 2절 말씀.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구원받기 위해서 할례를 받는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가 없게 돼요. 만약에 천국 가려고 열심히 충성봉사 헌신했다면 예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없어요. 천국 가려고 날마다 지은 죄를 날마다 회개 기도했다면 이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을 수 없어요. 왜 그럴까요? 갈라디아서 5장 3절 말씀.
내가 할례를 받는 각 사람에게 다시 증거하노니 그는 율법 전체를 행할 의무를 가진 자라.
만약에 할례를 받은 것으로 구원받으려고 한다면 율법 613가지를 전체를 다 지켜야 할 의무가 생기는데 다 지킬 수 있어요? 없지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전혀 할 수 없다는 것부터 깨달아야겠지요. 갈라디아서 5장 4절 말씀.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고 한다면 그런 자는 예수님에게서 끊어지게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에서 떨어지게 돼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천국 가는데 예수님에게서 끊어지고 떨어지면 천국 갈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으려는 생각은 빨리 베어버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세요. 히브리서 7장 27절 말씀.
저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구약의 대제사장들도 날마다 죄를 짓기 때문에 먼저 자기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려야 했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렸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드리는 제사는 단번에 몸을 들여 영원한 제사를 드려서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해결하셨어요. 구약의 대제사장들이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처럼 날마다 회개 기도로 지옥 갈 죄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몸을 단번에 드려 지옥 갈 모든 죄를 단번에 다 해결하신 이 예수님을 믿을 때만 천국 갈 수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28절 말씀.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많은 사람들이 죽는 이유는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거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는 약속의 피, 곧 언약의 피예요. 어떤 약속인가요? 지옥 갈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하신다는 약속이지요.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너무나 정확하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누가 뭐라 해도 오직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만 믿으면 죄사함 받고 천국 갈 수 있어요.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여기서 말하는 회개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예수님께로 돌아오는 거지요. 누구든지 예수님께로 돌아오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복음이고 빅뉴스이고 좋은 소식이에요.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셨지요. 여러분은 이 침례를 받았습니까? 모두 이 침례를 받았으면 좋겠지요. 구원도 각각 받는 것이고 침례도 각각 받는 거예요. 침례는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나요? 지옥 갈 모든 죄로부터 구원받은 자가 받는 거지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지옥 갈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신 것을 믿으면 간증으로 침례를 받을 수 있어요. 마음으로 믿어진 사람은 죄사함도 받고 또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어요. 성령은 거룩한 영, 예수님의 영, 진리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아들의 영을 말해요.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영으로 들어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죄사함을 받았습니까? 성령도 선물로 받았습니까? 죄사함도 성령도 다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받은 자는 받은 것을 분명히 말할 수 있어요. 사도행전 3장 18절 말씀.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의탁하사 자기의 그리스도의 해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해 받으신 일을 하나님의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셔서 미리 다 알게 하셨는데 그 모든 예언의 말씀대로 정말 다 이루어졌지요. 앞으로 되어질 예언의 말씀도 그대로 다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그때가 오기 전에 지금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지요. 다 같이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준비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3장 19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모든 성경 말씀대로 다 이루셨으니까 예수님께로 돌아와서 죄 없이 함을 받으면 유쾌하고 즐겁고 행복한 구원받는 날이 되는 거예요. 아기가 태어나면 그 날이 생일이듯이 예수님을 믿은 날이 거듭난 생일이에요. 각자가 구원받은 날, 영생 얻는 날, 하늘나라 생일이 반드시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10장 43절 말씀.
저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모든 선지자가 예수님에 대해 확실하게 증거한 것처럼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어요. 꿈나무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지요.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으면 누구나 다 죄사함을 받을 수 있어서 은혜 맞지요. 누가 제일 먼저 받을 수 있을까요? 내가 제일 먼저 받을 수 있으니까 복된 소식이지요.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받은 자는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로 행복한 자라고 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천국 갈 수 있으니까 최고로 행복한 거 맞지요? 천국 가서 세세토록 왕노릇 할 수 있으니까 정말 행복하지요. 히브리서 8장 12절 말씀.
내가 저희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의 모든 불의가 어떻게 들어왔나요? 마음의 주인 바꾼 뒤로부터 모든 불의가 우리 마음에 들어왔지요. 로마서 1장 28절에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이 모든 불의는 하나님 버리고 악한 영을 주인으로 바꿨기 때문에 들어온 거예요. 그 결과로 이 모든 불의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이기 때문에 처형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대로 두면 어디 갈까요? 지옥 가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지옥 갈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다시는 지옥 갈 죄를 기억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야고보서 2장 13절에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심판받지 않고 천국 갈 수 있다고 자랑할 수 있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다시는 지옥 갈 모든 죄를 기억지 않으신다고 이렇게 분명히 약속하셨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믿지 않고 큰 죄 지으면 지옥 가고 자살죄 지으면 무조건 지옥 간다고 하는데 이런 죄로 지옥 가는 게 아니고 모든 죄를 영원히 용서해 주신 예수님을 안 믿어서 지옥 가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기록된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믿으세요. 다른 복음을 계속 듣게 되면 다른 믿음으로 다른 곳에 가게 돼요. 그곳에서 나와서 참된 복음만 들으세요. 그래야 잘못된 중독이 해독되고 내 영이 살 수 있어요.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간곡하게 예수님 말씀 들으라고 하실 때 듣고 믿으면 영생도 얻고 심판도 받지 않고 천국에 갈 수 있어요. 히브리서 9장 12절 말씀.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의 제사는 그 제사 드린 것에 대해서만 용서받았지만 오직 예수님이 자기 피로 드린 제사는 영원한 제사라서 과거제, 현재제, 미래제까지 영원히 용서받는 거예요. 이 영원한 속죄는 날마다 드리는 게 아니라 단번에 그 몸을 드리심으로 단번에 거룩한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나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단번에 다 이루셨으니까 이제 더 이상 속죄할 제사가 없어요. 히브리서 9장 13절 말씀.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구약의 제사는 염소와 황소의 피와 암송아지의 죄를 깨끗지 못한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그 육체를 깨끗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셨어요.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양심으로 죽은 행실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다른 악한 영을 따라간 것은 정말 양심에서 죽은 행실 맞지요? 이것은 정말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데 십자가의 은혜로 깨끗하게 해주셨어요. 어떻게 깨끗하게 해주셨나요? 예수님의 생명을 들여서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해주셨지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히브리서 9장 15절 말씀.
이를 인하여 그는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려 주심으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어요. 생명을 걸고 약속하신 거예요. 여기서 첫 언약이 무엇인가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고 먹으면 정녕 죽는다고 하셨지요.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시니라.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셨다고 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지옥 갈 모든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나오는 자들에게는 또 무엇을 예비하시는지 볼까요? 천국에서 세세무궁토록 영원한 축복을 받도록 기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요. 그러니까 천국에서는 무엇을 해서 먹고 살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루 중에 먹는 걱정만 없어도 정말 큰 쉼이 되지요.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은 어떤 계명을 범하든지 생명을 요구해요. 그래서 모든 물건이 피로서 깨끗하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피 흘림이 없으면 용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날마다 짓는 죄 어떻게 해결하냐고 물으면 회개기도 한다고 대부분 대답하지요. 과연 기도로 날마다 짓는 죄가 용서될까요? 용서받을 수 없지요. 죄의 해결은 내가 무엇을 하든지 그 어떤 행위로도 되지 않아요. 나의 선행으로도 안 되고 충성봉사 헌신으로도 지옥 갈 죄는 용서받을 수 없어요. 오직 흠 없으신 예수님의 거룩한 피가 내 마음에 뿌려지면 용서받을 수 있어요. 내가 한 것으로 대답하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믿는 거예요. 자기를 믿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해요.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죄는 반드시 흠 없으신 예수님의 피만 용서받을 수 있어요. 히브리서 9장 26절 말씀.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구약의 제사 드리는 것처럼 해야 한다면 자주 고난을 받으셔야겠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 죄를 없게 하시려고 세상 끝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단번에 제사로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큰 죄, 작은 죄, 자살죄, 모든 죄를 다 없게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지옥 갈 모든 죄에서 한 번 구원하신 것은 영원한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받은 구원은 절대 잃어버리거나 빼앗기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십자가의 은혜로 받았기 때문에 영원한 거예요. 악한 영은 큰 죄, 작은 죄를 신학적으로 나눠놓고 큰 죄 지으면 받은 구원도 빼앗기고 작은 죄는 날마다 회개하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거짓말하고 있어요. 구원을 내가 이루어 간다고 속이고 있지만 그러나 천하인간에 스스로 구원할 자는 아무도 없어요. 오직 예수님만 구원하셨어요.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하였더라.
다같이 오직 예수, 오직 구원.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꿈나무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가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지요. 예수님의 이름 뜻대로 이미 2000년 전에 우리의 지옥 갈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다 구원해 놓으셨어요. 날마다 짓는 죄, 날마다 회개로 지옥 갈 모든 죄에서 구원할 수 없으니까 이제 더 이상 속지 마세요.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많은 사람 속에 누가 포함되어 있나요? 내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정말 은혜지요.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단번에 담당하셨고 이미 구원하셨어요. 이것을 믿는 우리는 죄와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만날 수 있어요. 어디서 만날까요? 공중에서 부활한 새로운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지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7절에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꿈나무들, 지금 예수님 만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다 같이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예수님 만날 준비가 지금 되어 있어야 공중에서 예수님 만날 수 있어요. 아직 예수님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으면 구원 상담을 요청하세요. 그러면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아멘.